엄마 귀여워. 좀 귀여워.
엄청 좋아.
여기 앉아.
응.
째깐이에겐 많이 추운 한국의 겨울. 오늘은 한국의 남쪽 섬 사량도로 들어간다.
섬 아닌데도 다리가 있다, 다리가.
What's the name of the bridge?
사량 브리지. 사량대교.
사량도가 고향은 아니지만 이곳에서 또 다른 삶을 사시는 구독자님. 섬에 놀러 오셨다가 사량도의 매력에 빠지셨다고 한다. 아버지를 보내고 홀로 되신 어머니, 그리고 아내와 아이들에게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구독자님의 힘을 빌려 소소한 행복여행을 떠나본다.
아빠 버스 타고 싶어, 버스.
와, 저기 버스도 있다. 이 섬 꽤 큰가 보다.
버스 타고.
버스도 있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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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거 flower 있어?
아, 저거 꽃이 아니라 부이야, 부이.
Flower 같아. Flower 같아.
아.
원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유, 내가 연예인을 만나네.
아,
알았어. 어머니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유, 멀리 오셨어요. 네네네. 아이고, 내가 연예인을 만나네.
<laughs>
필리핀 여자 연지씨가 온 가장 먼 한국 땅, 사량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직 감조차 오지 않는다.
여기 CU도 있고.
와, 시우까지 있으면은 규모가 그래도 꽤 있네요, 섬이.
있어요. 예.
어디? 어디? <laughs> 아이고, 얘는 눈을 다쳤구나.
아기.
여기.
낳은 지 얼마 안 돼.
와, 우와. 완전 귀엽다. <laughs> 와.
미스 필리피노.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선생님은 통영고등학교, 고등학교 언제 알아? High school teacher.
와.
할아버지 아니야, 쌤이야, 쌤.
<laughs>
알았지? 이 선생님은 서예 캘리그라피를 하시는 작가분이셔요.
오. 예, 예.
네, 서예 교실도 하시고 그러거든요.
예.
네, 오늘 애기들 온다고 난로도 폈어요.
아, 어.
<laughs> 좀 앉아요, 편하게.
<laughs> 네.
예. 삼촌이 니네 크리스마스 선물.
우와.
이거.
여기는 사량중학교, 저기는 사량초등학교가 있는데
네.
거기 가서 방과후 수업 같은 거 가서 해주시고.
아, 저 수업도 무료로 혹시 해주시는 건 아니겠죠?
네, 다 무료로 주죠.
아, 다 무료로 하시는 거예요?
다 무료로 하는 거죠.
아빠, 아빠 이거 샴푸 같아.
아, 샴푸 같대?
Blue in blue.
그리고 우유야, 우유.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 <laughs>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돼.
아빠, 나 여기.
Why you shout? Don't shout.
엄마, I sleep here, huh?
No, you sleep here.
너무 이쁘다.
섬이면 이렇게 막배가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요. 예. 아까 배가 처음 딱 들어왔을 때는 아, 은근히 북적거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배가 딱 들어오고 나갈 때만 그러네요. 이 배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네요.
맞아요. 이 배가 역사가 있어요. 옛날에 이게 통영 다니던 배예요. 남해에서부터 통영까지.
예. 야, 이런 배가 있었구나.
여기는 아까 선생님들 계셨잖아. 그 선생님들이 여기서 사셔. 이 강아지들이 조금 진돗개라 조금 사이즈는 커졌는데 이제 4개월, 5개월밖에 안 된 애들이거든요.
예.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그러면 얘네 진돗개라서 절대 안 물어. 기다려. 총단. 총단 기다려. 우쭈, 아이고, 이놈 새끼.
예.
여기가 원래 그 사량도가 옛날 사량진이었어요. 임진왜란 때 여기서 이순신 장군 한산도까지 배로 저어가지고 그 군수 물자를 여기서 보관했던 데야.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 자리가 사량도의 관아자리.
아, 예. 아, 이 자리가요?
옛날에 진.
아, 여기에 관아가 있던 자리예요?
여기가.
이거 강아지 집이다. 쟤네 집.
여기 뭐야?
여기는 장독대 있던 곳이야.
어? 이거다.
빨래 넣는 거. 빨래줄. 와, 야외 샤워장이 있잖아.
17년생.
아, 17년생.
아빠,
친구지?
똑같네. 친구네, 친구.
친구야, 친구.
친구야 있네.
친구야, 친구.
친구. <laughs> 응, 왜 부끄러워?
<laughs>
아빠.
일로 와.
똑같은 나이, 친구.
친구야, 같이 놀아.
쉬어.
아이고, 이쁘다.
조금 맡겨놓고 가도 돼요?
아유.
<laughs>
괜찮아요?
얌전해.
너무 이쁘죠?
아, 귀여워.
좋다.
시윤이에요, 시윤이. 어이구, 이뻐라. 언니도 같이 놀면 좋은데. <laughs>
나는
좀 이따 내려온대. 이거 색칠도 같이 해. 여기 너도 색칠해서 바람 불면 이렇게 빵빵해지는 공주님이 되는 거야.
우와, 좋겠다.
아.
나도 색칠, 나는 어떤 거 색칠해도 돼? 나 이거 색칠할래.
너네 둘이 나의 친구야. 응? 친구. 악수.
근데 나도 이거 갖고 싶다.
악수. 삼촌이 선물해줬는데 어제?
네.
그치?
약간 요거는 빌려주세요.
아니, 친구한테 해도 돼? 라고 물어봐야지.
친구야, 이거 해도 돼?
얘는 아주 넉살이 좋아 보이는데요?
얘 지금 부끄러워서.
Why you shy?
응. 친구 데리고 와.
Why you shy? Why you shy? Don't be shy.
악수해줘, 악수, 악수, 악수해줘, 악수.
First time ano, shy first.
아, 이거.
Cute kay <laughs> squishy? <laughs>
우리 같이 시우 갈까요?
이모가 데려간대. 화장실 갔다 와.
시우는요?
어? 아니, 시유는 안 가.
시우 한번 가보세요.
시유를 왜 가? 어? 너 집에 가야 돼. <laughs> 응, 내일 갈까, 시유?
저 시우 한번. 아니요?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요. 알았지? 좀만 기다려.
네, 내일 화요일 날에 올 거예요.
내일 또 와서 친구들이랑 놀자.
이번에는 12시 정도만 놀아도 돼요?
너 내일 유치원 가야 되잖아.
여기 섬이라서 석양이 이쁘겠네요.
Wow.
바다가 장판이죠. 이 외놈들이 이 사량도 윗섬을 몰랐대요.
예.
저 바깥섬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식량, 물자 여기에다가 숨겨놓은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여기다 잘 찾아. 여기가 예약을 해야 돼요.
아.
It's on ano, bridge.
예, 굉장히 멋있어요.
여기
낮에 보면.
배 대는 곳인가 봐요, 저 안쪽에. 예.
예, 이게 여기가 우리 사장님이 배 잡아갖고 와가지고 직접 들어와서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아, 아. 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쁜 애기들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도 사량도에서 제일 맛있는 데요.
두 놈이나 있는데. <laughs>
아, 아드님분들.
두 명이 돈도 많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예.
이건 볼락이고.
오.
놀래미.
볼락 놀래미. 도다리. 그 다음 요거는 어떤 거죠?
아, 여기 뿔소라. 여기서만 나오는 뿔소라.
뿔소라. 아, 뿔소라.
엄마, 엄마,
해삼.
아, 해삼.
엄마, is this my smell high?
잘 먹었습니다.
예, 조심해 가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Ready? Run!
Here very peaceful.
Mm, warm.
But still cold in night time.
아빠, 손 잡아.
손 시렵다.
아빠, 아빠 엄청 귀여워.
엄청 춥죠?
오. 아빠, 아빠, 저기 저기 있어.
와, 광어다, 광어.
That's why many cats here because seafood island. They like seafood.